올해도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왔다. 뜻밖의 전염병 사태로 인해 작년처럼 즐겁고 활기찬 분위기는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지나친 상업성에 빠져온 크리스마스의 본래의 의미를 차분히 되새겨볼 수 있을 테니 말이다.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다시피 예수님의 탄생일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다. 여러 이교 문화와 융합된 날이라는 말도 사실로 여겨진다. 그러나 이 날을 예수님의 탄생 기념일 정도로 여긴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다. 기념일은 말 그대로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이다. 오히려 이 날로 인해 성육신의 신비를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본다면 그것대로 의미가 있을 것이다. 예수님은 어떻게 탄생하셨을까? 마태복음의 첫 부분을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등장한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족보란 레주메와도 비슷한 것이었다. 그런데 이 레주메에 이상한 요소가 하나 보인다. 바로 여자 네 명의 이름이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당시 유대인 족보에 여성이 있는 것도 특이한 일이지만 이들의 프로필은 더 희한하다. 다말과 라합은 창녀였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다. 우리아의 아내는 다윗과 불륜한 사이다. 훌륭한 다른 여인들의 예시를 버려두고 왜 굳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람들을 넣었을까? 예수님이 고결한 자들만의 가족이 아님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그분의 족보엔 근친상간과 창녀와 불륜과 이방인의 흔적이 새겨져 있다. 예수의 오심은 하나님이 이런 이들도 케어하는 분이란 사실을 가장 잘 보여준다. 그분은 왕궁에서 나지 않으시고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서 나셨다. 그분은 사는 동안 낮은 자들과 가장 편하게 어울리셨다. 약한 자, 죄인들, 율법 조항을 지킬 수 없던 자들. 이 시대에도 그런 이들이 너무 많다. 뉴욕의 크리스마스는 항상 화려한 데 비해 길거리엔 추위를 피하기 위해 거적대기를 둘러싼 노숙자들이 넘쳐난다. 이들이 실내 역에서 잠들기라도 하면 경찰들이 쫓아낸다. 지나가는 평범한 이들은 이런 장면을 애써 외면한다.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이다. 물론 화려한 트리나 장식, 캐롤이 울리는 길거리를 즐기는 것이 나쁜 일은 아니다. 일 년 동안 생계와 각종 어려움을 이겨내려 고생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이다. 예수님의 탄생 의미만 기억한다면야 축하 분위기와 함께 한 해의 회포를 푸는 것은 좋은 일이다. 그럼에도 예수께서 둘 중 한 장소에만 계신다면 어디에 계실지는 확실히 예상할 수 있다. 그분은 낮은 곳에 계실 것이다. 크리스마스는 가장 높은 이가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사건이다. 스스로 높다고 자부하며 떵떵거리던 우리를 가장 낮은 포인트에서 만나주신 사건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난한 자들만의 주님이셨을까? 그분은 경제 지위와 상관없이 외로움이나 죽음의 고통을 겪던 사람들에게도 찾아오셨다. 회당장이라는 높은 사람의 집에 찾아가 딸을 살려주셨으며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도 찾아오셨다. 세리란 당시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에게서 세금을 걷어 로마에 바치던 사람들이었다. 그러니 삭개오는 지금으로 따지면 친일파들의 대장 정도 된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나무 위에 올라갔다. 키도 작았지만 사람들 사이에 섞이면 욕을 먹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그런 삭개오를 정면으로 보시고 이름을 부르신다. 삭개오야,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예수님은 지금 더러운 삭개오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겠다고 말씀하시는 중이다. 그분의 말은 삭개오의 지난 세월을 총체적으로 뒤흔들었다. 실존적 외로움과 열등감을 숨기려고 꽁꽁 둘러싼 강력한 세리장의 가면이 한방에 무장해제된 것이다. 그의 집에 가신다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던 이들이 분노했다. 당연히 그럴 것이다. 우리도 약자들을 위한다는 인권운동가들이 유력한 정치인이나 기업인과 어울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분노할 것이다. 뭔가 모종의 결탁이 있을 것이며 약자를 위했던 그의 모습은 가식에 불과했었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삭개오의 부를 보시고 부르신 게 아니었다. 그의 집이 좋아 보여서 묵으신 것도 아니었다. 창조주의 시선으로 보기엔 세리장도 노숙자와 똑같이 불쌍한 피조물에 불과했던 것이다. 예수님은 사회운동의 정치적 아젠다를 가지고 약자들을 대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애초에 사회적 약자가 아니라 불행한 인간 존재 자체를 보셨다. 그분은 가난한 이들이 자신을 왕으로 삼아 혁명을 일으키려 할 때 몇 차례나 피하셨으며 당시 최약층이던 여성들을 대하실 때도 동등한 인격체로 대우하셨다. 오히려 여성이란 이유로 특별히 동정하는 모습을 보이셨다면 그분의 평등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해야 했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예수님에게선 전혀 그런 모습이 느껴지지 않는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창녀는 사랑해도 세리는 사랑하지 않는다. 불쌍한 자는 동정해도 부패한 자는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하며 돌을 던진다. 당연히 적합한 처벌은 필요하다. 하지만 법을 넘어선 증오심이 너무 많아 보인다. 사람들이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려 할 때 예수께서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로 그녀를 구해주셨다. 그런데 만약 돌에 맞기 직전인 사람이 간음한 여인이 아니라 부패한 관리였다면 어땠을까? 똑같이 말씀하시며 구해주셨을 것이다. 이처럼 예수는 창녀뿐 아니라 세리와도 친구였다. 그래서일까 삭개오는 자신이 부당하게 뺏은 돈이 있다면 몇 배로 갚아주겠노라고 고백한다. 예수님이 강제하지도 않았는데 말이다. 지금도 예수를 만난 사람들에게는 이런 고백이 튀어나오곤 한다. 시키지도 않았는데 예수의 발자취를 모방해보겠다고 굳건히 다짐한다. 그리고 그 어설픈 모방이 이 세상을 조금은 더 천국에 가깝게 만들어간다고 믿는다. 씨에스 루이스는 실낙원 서문에서 밀턴이 사탄을 정말 잘 표현한 점을 보며 작가들이 보통 선인들보다는 악당을 더 매력적으로 잘 표현한다고 말한다. 그 악당이 작가의 마음속 깊숙이 숨겨져 있는 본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말로 선한 사람은 우리에게 낯설고 멀기만 한 존재다. 그래서 선인을 묘사하면 뭔가 어설플 수밖에 없다. 이러한 악인들로 가득한 세상은 참으로 어둡다.
성경이 그렇게 말해서가 아니라 살면 살수록 내 안과 밖에서 발견하는 사실이다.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세상은 더 춥고 더 어둡다. 따뜻한 온기처럼 보였던 것들이 사실은 금방 꺼질 촛불이었던 사실을 깨닫는다. 아니, 애초에 불이 아니라 불을 표현한 디스플레이에 불과했을지도 모르겠다. 최근 존경받던 목회자들의 성추문이 국내외로 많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다. 인간이란 원래 그런 존재라는 게 성경의 기본 세계관이지만 그럼에도 마음이 쉽지 않다. 복음의 능력이란 게 실제로 있나 싶기도 하다. 그런데 여전히 그것 외에 무엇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 세속적 인본주의, 과학의 발전? 우리는 종교에서 벗어나 완전히 자유로워진 줄 알았던 바로 그 지점에서 홀로코스트를 포함한 대학살의 이십 세기를 마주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인간은 과연 진보할 수 있는 존재일까? 조금씩 윤리를 수정해 나가면 인간의 근원 자체가 변화될 수 있을까? 세련된 제도와 인프라가 우리를 잘 억제해주면 온전한 평화가 찾아올까? 우리는 찰나의 평화를 누리는 시대에 살고 있다. 전 세계가 전쟁과 학살의 불구덩이에 빠졌던 게 고작 반세기밖에 지나지 않았다. 더군다나 이 평화는 각국의 핵무기가 만들어주는 평화가 아닌가. 초대량 학살 수단에 위에 서 있는 평화는 압도적인 황제의 파워로 이루어진 로마 시대의 평화와 비슷해 보인다. 네 개의 복음서 중 가장 먼저 쓰여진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로 서문을 연다. 당시 로마엔 아우구스투스의 탄생 소식이 온 세상을 위한 복음이라는 말이 존재했다. 마가복음의 첫 구절은 이를 패러디한 것이다. 그렇다면 이 패러디의 목적이 무엇인가? 아우구스투스가 가져온 팍스 로마나, 즉 압도적인 힘으로 다스려 강제로 이룩한 평화를 전복시키기 위함이다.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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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힘이다. 힘을 키워야 남도 도울 수 있다. 힘을 키워야 선한 일도 할 수 있다. 힘을 키워야 평화도 만들 수 있다. 크리스마스는 이러한 힘의 역학을 뒤집어 엎는다. 가장 강한 분이 가장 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역설적으로 가장 높아지신다. 이것이 빌립보서에 나타난 바울의 표현이다. 니체는 강자들에 대한 원한으로 노예의 도덕을 만든 그리스도인들을 경멸했다. 어차피 힘으로 못 이기니까 도덕적 우위라도 점하려는 수작이란 것이다. 하지만 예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릴 힘이 있으셨다. 그럼에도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지니신 것이다. 자신을 체포하러 온 자들을 칼로 저지하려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내가 마음만 먹으면 천사의 군대를 불러올 수 없겠느냐고 반문하셨다. 천사 군대를 불렀다면 그 자리에 온 적들을 섬멸하고 빠져나갈 수는 있었겠지만 인류를 지배하는 악의 실제와 전투를 벌이실 수는 없었을 것이다. 악에 대항하는 그분의 가장 큰 무기는 자발적 죽으심이었기 때문이다. 사실 예수를 따른다고 하는 자들은 우리에게 참 많은 실망을 준다. 그들은 예수처럼 낮아지지도 않고 죽으려는 생각도 없다. 오히려 대면 예배를 강행하겠다며 이웃에게 피해를 끼친다.
정당한 비판을 해도 탄압이라고 말한다. 정치적 목소리로 파워를 키워서 자신들의 의견을 전달하려고 한다. 종교인들의 정치질과 성추문이 난무한다. 나라고 예외일까? 스스로를 돌아보면 복음을 전한다는 명목으로 유튜브를 더 키워 내 목소리에 힘을 싣고 싶어한다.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구글 알고리즘의 선택을 갈망하는 나의 모습은 참 초라하기까지 하다. 도대체 누가 예수와 같은 모범을 보여줄 수 있겠는가? 모범을 찾아보기가 참으로 어렵다. 때론 예수 자체를 따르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다. 복음의 능력 같은 건 그냥 인민의 아편이요 세뇌수단으로 보일 때도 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위선을 끄집어낸 이들도 다 누군가의 롤모델이 아니었을까? 예수께서 지금 오신다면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던 지도자들의 악을 정확히 끄집어내실 것이다. 사람들은 그 앞에서 쾌감이 아닌 공포와 전율을 느낄 것이다. 그분의 지적이 개개인의 마음조차 정확히 꿰뚫기 때문이다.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인 플라톤은 동굴에 대한 비유를 든다. 여기 한 동굴이 있다. 사람들은 발목과 목이 쇠사슬에 묶여 평생 불빛에 비친 그림자만을 보고 산다. 그들은 평생 그림자밖에 본 일이 없기에 그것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안다. 이것이 플라톤이 그리는 꿈도 희망도 없는 어두운 세계관이다. 그런데 어쩌다 풀려서 밖으로 나가 태양을 보고 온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자신이 본 세계의 진실을 동굴 안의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하지만 결국 그림자만 보는 것에 만족하는 사람들에게 배척당해 죽게 된다. 플라톤은 태양을 통해 궁극의 선, 즉 선의 이데아를 표현하고자 했다. 이를 신이자 진리라고 표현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태양을 보고 돌아온 자들은 마치 구약 성경의 선지자와 같은 이들이다. 플라톤이나 구약 성경에 감명을 받은 사람들은 아마 자신조차 선지자가 되고 싶어 할 것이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기반으로 한 기독교는 좀 다르다. 기독교는 선지자들의 실패 이후 더 훌륭한 선지자를 배출하려고 하지 않는다. 인간에게 진리를 찾기 위해 더 힘쓰라는 요구도 하지 않는다. 크리스마스는 태양 자체가 동굴 안으로 들어와 버린 사건이다. 요한복음은 그리스도가 오심을 어두운 세상에 빛이 비추어진 일이라고 말한다. 이제 사슬에 묶인 노예나 진리를 깨우친 철학자나 모두 이 빛을 마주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어떻게 사실일 수 있을까? 이걸 사실이라 말하는 일은 예나 지금이나 급진을 넘어 도발에 가깝다. 너무나 신화적으로 보이기도 한다. 옛적부터 사람들은 신화를 좋아했으며 언제나 신화를 만들어왔다. 모든 종교에는 신화적인 부분이 있으며 이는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다. 현대인이라고 신화를 만들지 않을까? 학창시절 누군가의 십칠 대 일의 전설을 전파하는 일부터 톨킨처럼 거대한 세계관을 구축하는 일까지 모두 신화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된다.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단 한 번만 사실이 된 신화다. 이를 증명하기란 어렵지만 기독교인들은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다. 가장 완벽한 이가 가장 완벽한 희생을 통해 가장 완벽하게 모두를 구원해내는 신화. 인간들이 상상 속으로만 항상 갈망하던 그 신화가 육신과 인격이 되어 눈앞에 실제로 펼쳐졌다. 신화가 실제로 일어났다는 이 이야기 자체도 신화일까? 복음서에서는 그러한 분위기를 찾을 수 없다. 실제 이야기를 살펴보니 신화로 보일 만큼 신비로웠던 것이다.
말을 좀 바꿔보자면 종교적인 교리를 묵상하다 보니 예수가 신이었다는 결론이 도출된 게 아니라 예수의 삶을 보니 이분은 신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복음서에서는 기록자들의 경이로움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는 구약의 장엄한 기적들보다는 오히려 인간 예수의 말과 행동을 보고 더 강한 신성을 느낀다. 적어도 그렇게 느낀 사람들만이 기독교인이라고 불릴 수 있을 것이다. 왜 그럴까? 홍해를 가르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일은 우리가 시도해볼 수조차 없는 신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만약 저 멀리 우주의 창조자가 존재한다면 그가 이런 일을 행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 축구를 잘해보려고 노력해보지 않은 사람은 메시가 왜 그렇게 대단한지 알 수 없다. 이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롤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찌 페이커의 무빙을 보고 감탄하겠는가. 그런데 예수께서 하신 일들은 우리와 동떨어진 일이 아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시도하는 일이다. 약자의 편에 서는 것, 소외된 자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것, 유혹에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 것, 불의를 보면 목숨을 걸고 지적하는 것, 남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사랑하는 것. 우리는 이 일들을 한 번쯤 해보려고 노력했으나 끝내 실패한 사람들이다. 말하자면 우린 예수와 공정한 게임을 하고 있으나 비교도 안 되게 초라한 아웃풋을 낸다. 그러다 보면 시도조차 하기 싫을 때가 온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의 삶을 바라보면 참 신적으로 느껴진다. 그분이 인간이셨기에 오히려 인간을 초월했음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다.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모는 그분의 본체이신 하나님께서도 원래 인간적인 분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원시 종교부터 시작해 지금까지도 인류의 역사는 신에 대해 논해왔다. 누군가는 신을 무리하게 변호하다 그분을 기계적인 틀 안에 가둬버리고, 누군가는 신을 너무 미워한 나머지 인간의 악행을 포함한 모든 책임을 그에게 전가한다. 그리스도의 삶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최종 변호다. 씨에스 루이스의 표현에 따르면 원래 피고석에 앉아 선고를 기다렸어야 할 인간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피고석에 세우지 못해 안달인 상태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꺼이 그 피고석에 내려와 자신을 변호하신다. 그 변호의 절정은 그리스도다. 그분의 말과 행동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신을 오해했는지 알게 된다. 예수의 발걸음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외침이 들리는 듯하다. 언젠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 이 지구에 딱 한 사람만을 남겨 칠십억 명으로 복수한다면 그 대상을 누구로 해야 유토피아가 이루어질까? 참 열심히 상상해보았는데 오직 예수밖에 정답이 없는 것 같다. 다른 위대한 사람들도 많지만 오직 그들만으로 가득한 세상은 그 나름대로 피곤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인격이 가득한 지구라면 상상만 해도 행복하다. 아마 화낼 일도 없으실 테니 말이다. 그곳이야말로 진정 천국이 아닐까? 생각이 여기까지 오니 예수께서 이 일을 실제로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말로 수많은 클론들을 만들고 계신 것이다. 이 클론들은 예수의 삶과 가르침, 죽음을 통해 인생이 바뀐 이들이다. 미약한 발걸음이라도 그 길을 따른다면 진정으로 작은 예수라 불릴만하다. 때론 흔들리고 무너지겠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다.
때로는 객관적 사실보다 믿음의 힘이 더 강하다고 믿는다. 그렇지 않은가? 배우자를 전부 분석해서 아는 것보다 사랑으로 신뢰하는 모습이 더 아름답다. 객관적인 지표가 뚜렷이 보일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사람보다 신념을 발판으로 불확실한 미래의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이 아름답다. 물론 이를 정신승리라 볼 수도 있다. 하지만 대상이 각자 다를 뿐 정신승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내가 이 돈만 모으면, 이 직위에만 오르면, 이 배우자만 얻으면, 이 가치만 실현하면 행복해질 것이라며 정신승리를 한다. 이를 과학적으로 검증해 본 적은 없지 않은가. 오히려 과학은 반대의 결과를 보여줄 때도 많다. 지금 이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인간에게 있어 정신승리, 즉 믿음이란 삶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를 완전히 제거하고 제정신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 그렇다면 어떤 대상을 통해 정신승리를 할 것이냐는 무거운 질문이 남는다. 때론 회의감도 들지만 나는 예수를 그 대상으로 삼는다. 그렇기에 나는 여전히 예수를 믿는다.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믿는다. 성육신이 이 세상을 바꾸어 놓았다고 믿는다. 그렇게 보이지 않을 때조차 말이다. 왜냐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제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과 실질적 어려움이 요동치는 이 시즌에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를 깨달아 그 가치를 이웃에 베푸는 사람이 되고 싶다.